안녕하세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 KGM 코란도 캠퍼밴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도심형 SUV의 편안함과 실용성, 그리고 캠핑의 자유로움을 하나로 결합한 모델로 한국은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성능, 실내, 캠핑 기능, 안전 사양, 가격, 그리고 최종 총평까지 모든 정보를 한 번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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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프1 외관, 익스테리어. 2026 코란도 캠퍼밴의 외관은 기존 코란도의 강인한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캠핑에 최적화된 구조로 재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는 확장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full LED projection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보다 넓은 시야와 강렬한 이미지 제공. 측면에는 캠핑을 위한 lift-up rooftop, pop-up roof 적용, 서 있을 수 있는 높이 확보, 통풍을 위한 mesh window 포함, roof에 설치된 슬림형 solar 패널 선택 가능. 후면부는 캠핑 모드에서 확장되는 tailgate shelter 구조로 생활 공간 확보, 17에서 18인치 두 가지 휠 옵션, 오프로드 타이어 선택 가능. 깔끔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 덕분에 도심형 SUV와 캠핑카의 균형이 훌륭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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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성능, 퍼포먼스. 2026 코란도 캠퍼밴은 기존 코란도 라인업을 기반으로 하여 캠핑, 여행, 장거리 주행까지 모두 대응할 수 있도록 세팅되었습니다. 1.5 가솔린 터보 엔진, 약 170마력대 예상, 변속기는 6단 자동 또는 최신화된 자동화 변속기 적용, 연비는 복합 11에서 리터당 12km 수준으로 캠핑카 구성 대비 우수. 전륜구동 기본, 사륜구동 옵션, 일부 trim 제공, 비포장 도로, 산악 진입 시 안정성 향상. 서스펜션은 캠핑 장비 적재를 고려하여 기존보다 하중 대응력이 강화된 세팅, 정숙성 향상을 위한 바닥 차음재 추가로 장거리 여행 피로 감소, 성능 면에서도 일상 주행과 캠핑 라이프 사이의 균형을 잘 잡은 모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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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3 실내, 인테리어, ampersand 캠핑 레이아웃. 코란도 캠퍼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실내 구성입니다. 작지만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는 KGM 특유의 설계가 돋보입니다. 진한 체크 표시 1, 운전석 1열, 10, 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12, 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플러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적용, 인체공학적 소재로 장시간 주행 편안함 확보, 진한 체크 표시 2, 2열 공간, 캠핑 전용 폴딩 시트 구조, 시트를 완전히 접으면 평탄한 공간 형성, 하부 수납함을 통해 캠핑 장비 보관 용이, 진한 체크 표시 3, 캠핑 전용 변환 구조, 실내 full flat 변환 시 1에서 2인이 충분히 취침 가능한 침대 공간.
Roof pop-up 확장 시 최대 3에서 4인 취침 가능. 12V, 220V 전원 컨트롤 모듈, 실내 LED 무드 조명, 냉장고 옵션, 간단한 조리가 가능한 미니 테이블 레이아웃, 슬라이딩 방식의 후면 수납 시스템, 차량용 인버터 플러스 dual 배터리 옵션 제공, 진한 체크 표시 4, roof pop-up 공간, 통풍 가능한 창 3면 구성, 방충망 플러스 차광막 기본, 성인 1명이 서 있을 수 있는 높이 확보, 침대 변환 보조 패널 포함. 작지만 실용성에 최적화된 구성이며 도심형 camper life를 즐기는 사용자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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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폐 4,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2026 코란도 캠퍼밴에는 최신 KGM ADAS가 탑재되어 장거리 캠핑 이동 시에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플러스 차선 유지 보조, high beam assist, smart cruise control, 전방 후방 주차 센서, 360도 surround view 옵션, 오르막길 밀림 방지, trailer sway control, 타이어 공기압 자동 감지 시스템. 캠핑카 특성상 중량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안전 기능들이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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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5 가격, Prices, 예상 기준. 2026 코란도 캠퍼밴의 가격은 trim 구성과 캠핑 옵션 여부에 따라 유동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캠핑 패키지 모델 3200만 물결표 3500만원, roof pop-up 모델 3600만 물결표 3900만원, full 패키지 플러스 dual 배터리 플러스 확장 옵션 4100만 물결표 4400만원. 기존 중형 캠핑카 대비 부담이 낮고 일상 SUV로도 겸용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2026 KGM 코란도 캠퍼밴을 SB 럭셔리 오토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도심에서도 편하게 타고 주말에는 여행과 캠핑까지 즐길 수 있는 매우 실용적인 모델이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더 많은 캠핑카 리뷰를 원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SB 럭셔리 오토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